이 매일매일이 모여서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몇 개월이 되고 1년이 되었을 때 습관적인 행동으로 아마 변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안녕하세요. 한다아린입니다. 네, 여러분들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통솔과 관련해서 아이들 통솔이 잘 되지 않는 교사의 특징적인 행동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어요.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떠올려 보자면 첫 번째는 산만한 교사의 행동, 두 번째는 교사다운 분위기가 부족한 모습, 마지막 세 번째는 일관성이 떨어지는 행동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이 각각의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개선하면 좋은지, 해결하면 좋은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산만한 교사의 행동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초임 선생님들은 산만하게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정신이 없기 때문이죠. 아주 허둥지둥 허둥지둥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제가 제안해 드리는 것은 반드시 그날 그날의 시간표를 짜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제가 이제 초임 선생님들한테 가가지고 몇 시부터 몇 시에 뭐 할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그때서야 그거를 생각하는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즉, 내가 몇 시부터 몇 시에 뭘 해야 될지 지금 탁탁탁탁 머릿속에 입력이 자동적으로 상세하게 되어 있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현장은 아시겠지만 동시다발적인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때그때 판단해야 될 일이 안 그래도 많은데 머릿속에 시간표까지 짜여져 있지 않으면 그때그때 일어나는 일도 해결해야 되고 시간표도 생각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선생님이 허둥지둥 생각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융통성 있게 시간을 조절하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그런데 시간표를 짜지 않으면 그 시간 조절 조율하는 것조차도 선생님한테 굉장히 어렵게 다가가고 그것 때문에 허둥지둥 되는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아이들에게, 부모님들에게, 동료 교사들에게 비춰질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시간표를 짜야 돼요. 예전에도 제가 이야기 드렸었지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아이들이 등원 및 놀이를 할지, 그리고 몇 시부터 몇 시에 아이들을 정리시킬지인데요. 이때도 우리 반 아이들의 그 정리 속도에 따라서 나는 몇 분에 미리 아이들한테 몇 분에 우리는 정리할 거야 라고 예고를 해줄 것인지, 그리고 그 전에 또 두 번째 2차시로 예고를 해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반 아이의 성향에 따라서 나는 또 몇 분 전에 더 미리 아이들한테 이야기를 할 건지 이런 시간표까지 상세히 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뭐 이런 식이죠. 아주 상세한 시간이 머릿속에 타다타다타 입력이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요, 이게 습관적으로 안 했던 선생님은 못해요. 그냥 그때 돼서 하지 뭐 이렇게 생각해요. 그때 돼서 하지 뭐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허둥지둥 되는 정말 그런 모습으로 비춰진다라고 제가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시간표를 짜셔야 돼요. 미리 그 전날에 여유 있을 때 시간표를 짜시거나 또는 아침에 시간표를 짜시는 게 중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제 초임 2년 동안요, 원 시스템 자체가 그 시간표를 짜서 문 앞에 붙여놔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로서 그게 다가왔기 때문에 아침마다 시간표를 저는 이렇게 워드로 쳤거든요. 그런데 떠올려 보면 그때도 제가 탁탁탁탁 빨리 쓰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 시간표를 짜면서 그 당시에 저도 생각이라는 걸 했다는 거예요. 즉, 시간표를 짤 때 몇 분이 적당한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교사로 하여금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시간표를 미리 짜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저는 이미 2년 동안 트레이닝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그걸 안 해도 아침이 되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해야 되겠다 이런 계획을 자연스럽게 습관적으로 짰어요. 계속 계속 교사 생활 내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간표가 머릿속에 탁 들어와 있어서 그런 게 뭐 혼란스럽거나 그러지는 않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당장 내일의 하루 일과를 시간표를 상세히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거를 프린트로 뽑거나 또는 적어서 교실에 가장 잘 보이는 위치에 붙여놓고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그럼 확실히 편해진 모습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절대 하루 일과는 같지 않습니다, 선생님들. 똑같은데 뭘 적으라는 거야. 다시 생각해 보세요. 분명 깨알같이 다른 부분들이 쏙쏙쏙쏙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시는 것 자체가 생각을 하는 과정이고 연습이에요. 그걸 생각해야지 되는 거예요. 제가 얘기한 거는. 뭉뚱그린 시간을 쓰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상세하게 적으셔야 돼요. 그래서 매일매일 반드시 쓰시고, 이 매일매일이 모여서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몇 개월이 되고 1년이 되었을 때 그 다음 선생님이 쓰지 않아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전날 저녁 또는 그날 아침에 어떻게 시간을 진행해야 되겠다라는 그 하루 일과표가 스스로 내 머리에 이렇게 떠오르는 습관적인 행동으로 아마 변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더불어서 동시에 가장 중요한 <laughs> 교사의 산만한 행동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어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교사다운 분위기가 부족한 교사의 경우에는 어떻게 우리가 해결해 보면 좋을까요? 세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일단 교사의 위치에 대한 명확한 인식이 저는 필요하다라고 봐요. 제가 선생님들께 선생님은 어느 위치의 교사가 될 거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겠어요? 굉장히 어렵죠. 어렵긴 한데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요즘에는 친구 같은 교사, 친구 같은 부모가 될래요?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물론 뭐 이렇게 관계에 있어서는 수평적인 관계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네, 하지만 저는 이제 그렇게 그런 위치에 있고 싶지는 않습니다. 네, 선생님들. 저는 부모나 선생님은 친구가 될 수 없다라고 봐요.
그리고 주변에 그렇게 또래 친구가 많은데 저까지 친구의 역할을 할 필요는 사실 없다라고 보고요. 친구는 그리고 또래와의 관계 속에서 비슷하게 사고하는 친구들과 할 수 있는 그런 얘기가 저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단지 교사나 부모는 친구처럼 편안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존재로 될 수 있도록 노력은 해야 하지만 절대 만만하게 대할 순 없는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도와주는 어른으로 저는 그렇게 제 위치를 정하고 싶더라고요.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교사의 위치고, 이런 부분을 그리고 명확히 본인이 한다면 본인이 아이들한테 하는 말과 행동 또는 아이들이 교사인 나한테 하는 말과 행동에 대해서 정확하게 선을 그어줄 수가 있어요. <laughs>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이들로 하여금 교사의 위치에 대해서 아이들이 느끼게 하면서 거기에 분위기가 풍겨져 나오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 그래서 스스로 어떤 위치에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이 뭐 친구 같은 교사가 된다라고 하면 그럼 나는 아이들이 이러이런 말을 할 때는 어느 정도의 선에서 친구로서 이렇게 얘기를 해줄 건지 이런 거를 생각하셔야 되겠죠. 저와는 다르니까. 네, 어찌됐든 간 그렇게 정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일단 스스로가 나는 교사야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선생님들. 이건 무슨 뜻이에요? 교사로서 자신에게 당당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이죠. 네, 주변에 아이들 통솔을 잘하는 선생님들을 보면은요, 일단 자세나 눈빛이 굉장히 달라요. 잘난 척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 선생님들을 보면은 굉장히 단정한 태도 그리고 행동을 보이고 명확한 말투, 어투를 사용을 해요. 반면에 자신 없는 선생님들은 자신이 대처하는 말과 행동에 대해서 자신이 없어요. 그리고 어떤 내가 행동을 해서 이제 아이들한테 지도한 것에 대해서 그것이 잘 마무리될 거다라는 어떤 그런 믿음 자체가 없어요. 행동을 하는 자신도 자신을 믿지 못하는데 누가 자기를 믿어주겠어요? 아이들은 당연히 믿지 않으면 물론이고요. 저는 이제 아이들은 어찌됐던간 마음이 굉장히 순수하고 맑기 때문에 상대편에서 보여주는 거를 그대로 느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자신을 믿지 않는 것 또한 아이들이 바로 느끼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쉽게 다른 예시를 들어볼게요. 어떤 영업사원이 있어요. 그 영업사원이 물건을 파는데 그 물건이 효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영업사원은 그 물건을 아주 잘 팔겠죠. 왜냐하면 그게 효과가 있을 거라고 자기가 확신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이 물건 잘 될까 안 될까 나 잘 몰라, 나 그냥 이거 팔긴 팔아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영업사원의 경우에는 물건을 훨씬 못 팔겠죠, 당연히. 왜냐면 본인이 그 물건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이거 내가 팔았는데 효과 없을 수도 있는데 이런 게 무의식에 다 잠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영업사원은 물건을 잘 팔지 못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교사로서 자기 자신을 믿으셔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신 선생님들이 있겠죠? 선생님, 저도 저 자신을 믿고 싶은데 믿어지지가 않아요. <laughs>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스스로 자신을 믿을 수 있는 것들을 시각화해서 스스로에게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그것과 관련한 내용들은 제 속닥속닥 컨텐츠에 몇 개 올려져 있는 상태고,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들께 그런 믿음이 부족한 선생님들께 스스로한테 믿음을 줄 수 있는 영상들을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앞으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요. 교사다운 분위기를 망치는 가장 큰 문제였던 것. 제가 앞선 영상에서 이야기해드린 우리 반 힘든 아이를 다른 선생님, 원감 선생님, 원장 선생님께 맡기는 그런 행동을 당장 멈추시라는 거예요. 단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요. 어쨌든 간 이제 누구누구 말 안 들으니까 원장 선생님께 데려가야 되겠다 이런 말은 지금 이 순간부터 절대 선생님의 뇌에서 다 지워버리세요. 다 지우셔야 되고요. 일반적으로는 말 안 듣는 아이를 데려갈 필요는 없고, 그리고 그 아이를 만약에 데려간다 그러면 선생님 그때 뭐 하죠? 선생님은 그때 뭐래요? 선생님은 정말 소중하게 그 아이를 다룰 수 있는 방법의 기회를 다른 사람한테 그냥 넘겨버린 꼴이 됩니다. 그러면 그런 아이가 또 발생했을 때는 선생님 또 문제 해결 못해요. 자, 만약에 그런 시스템이다. 그러면 선생님이 경력자가 이제 될 텐데, 선생님이 경력자가 되신다면 이제는 그런 아이를 저경력 선생님이 경력자가 된 선생님한테 데리고 오겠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이 그 문제를 이제는 해결해 줘야 된단 말인데, 예전에 저경력일 때 내가 해결도 안 해봤는데 경력자가 되면 바로 그 문제가 해결이 되나요? 굉장히 이상합니다. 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되고요. 어쨌든 그 아이는 나에게 온 내 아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반드시 내가 케어하고 그리고 내가 관찰하고 내가 사랑을 줘야 하는 내 아이라는 거를 책임감 있게 인식을 하시는 것부터가 교사다운 분위기를 만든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이런 아이들을 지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관련된 사항은 제가 이미 앞선 영상에서 다뤘기 때문에 그 영상으로 되돌아가셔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더불어서 선생님이 이런 힘든 아이를 어떻게 지도하고 있는지 주변 아이들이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잘 지도를 본인이 스스로 책임을 가지고 하는 것 자체가 보는 아이들한테도 의미 있게 다가설 수 있다. 아, 우리 선생님 저렇게 하는구나. 아, 우리 선생님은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하는구나 라는 걸 아이들한테 인지시켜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절대 다른 사람한테 맡기는 거는 하시면 안 돼요, 선생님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일관성이 떨어지는 교사의 행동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하면 좋은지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해결책의 핵심은 사실은 허용 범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은 여러분들만의 자신만의 기준을 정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따라야 돼요. 앞서서 얘기해드렸지만 귀여운 아이한테는 가능했던 게 무뚝뚝한 아이한테는 불가능하면 당연히 안 되고요. 어제는 허용됐던 것이 오늘은 허용 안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지만 이런 게 자신도 모르게 지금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스스로 명확한 기준을 만들고 그 자신만의 허용 범위를 정한 다음에 아이들한테 명확하게 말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런 일관성 없는 태도는요, 나도 모르게 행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누구가 와서, 아이가 와서 선생님 뭐뭐 해도 돼요? 라고 물어봤을 때 돼요? 라고 나한테 허용 범위를 물어봤죠. 그러면 내가 잠깐 생각해야 돼요. 이거하고 비슷한 일을 내가 최근에 누군가에게 어떻게 허용을 했더라를 떠올리세요. 그렇게 스스로를 계속 의심하고 점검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봐요. 단 상황에 따라서 융통성 있게 달라질 수는 당연히 있어요. 아이들하고 이야기 나누고 조율이 되면 그때는 그 허용 범위를 바꾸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사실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 이제 보면 선생님들 보면 초임 저경력 선생님들이 어려움을 겪는 가장 큰 원인의 절반은요, 이 허용 범위를 제대로 정하지 못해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깊게 다룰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이 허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영상을 따로 빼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라 여기선 다 얘기를 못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정확한 기준을 내가 정해야 된다. 그리고 내가 어떤 돼요라고 아이가 물어봤을 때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예전에 했던 거를 떠올리면서 네, 그렇게 아이들한테 신중하게 이야기를 해라. 요 정도만 알고 가시고 허용에 대한 거는 따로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아이들 통솔이 잘 되지 않는 교사의 특징적인 행동 세 가지에 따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산만한 교사의 행동을 개선하는 방법은 시간표를 상세히 짜는 것이고요. 두 번째, 교사다운 분위기가 부족한 모습에서 개선하는 방법은 첫 번째, 교사로서 자신의 위치 명확히 하기. 두 번째, 난 교사다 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자기 효능감을 올릴 수 있는 것들을 위해 노력하기.
세 번째, 내 아이는 누구에게 맡기지 말고 반드시 내가 끝까지 책임지고 케어하고 사랑해 줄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일관성이 떨어지는 태도에서 개선되는 방법은요. 명확한 기준으로 자신만의 허용 범위를 정하고 아이들에게 명확하게 말하기입니다. 네, 여러분, 일단 아이들 통솔이 잘 되면요. 쓸데없는 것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아이들과 더 의미 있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아이들하고 행복한 시간을 더 많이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러 오도록 할게요. 안녕!